예.
어, 일단 한가인 선배님이 너무 너무 잘하셔가지고 저는 뭐 딱히 그런 게 없지만 굳이 한 가지를 뽑으자면, 뽑는다면 그, 그, 어, 그 욕하시는 그거를 조금 더 이제 맛깔나게
맛깔나게. 해주세요.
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
욕 한번 시원하게.
보여드릴까요? <laughs>
그 지붕에서 그 태웅 씨 자고 있는데 걷는 한가인 씨 장면은 가인 씨보다 못할 것 같아요. 걸음걸이 때문에. 그 저기 신의 한 수는 물론 이제 수지 씨 신의 한 수 일단은 너무 감사하고 뭐 게시판 보면은 이제 그 감독이.